안녕하십니까, 정자나무입니다. 여러분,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 건강 정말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난 주말에 TV조선 관계자에 따르면 서혜진 본부장을 보직 해임하고 후임으로 SBS 출신 김상배 PD를 27일자로, 그러니까 지난 월요일 날짜로 발령하는 인사조치가 있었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방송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서혜진은 사의를 표명을 했고 이사진에서 협의 후에 결정을 내려서 인사조치를 내리게 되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서혜진은 2018년 SBS에서 TV조선으로 이제 이직을 하고 지금까지 4년 동안 TV조선에 몸을 담고 있으면서 여러 가지 인기 프로를 성공시켜왔고 침체된 트롯 분야를 오디션 프로나 뭐 이런 것을 통해서 열풍을 일으킨 데 역할을 한 것은 그 공로는 우리가 인정을 해주고 또 인정을 받아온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지금 보이는 그 오른쪽에 사람이 바로 SBS에서 지금 다시 새로운 김상배 PD입니다. 나이 연령대는 서혜진 본부장보다 국장보다 한 6살 많은 분입니다. 그리고 이분 역시 정말 그 아주 유명 프로를 많이 배출한 인기가요, 그리고 또 정글의 법칙, 이러한 프로를 운영해서 많은 시청률을 올렸던 그런 분이기도 합니다. 자, 이분이 이제 새로 와서 앞으로 또 어떤 새로운 프로그램들이 개발이 되고 많은 인기를 누릴지 우리가 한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해온 화밤 역시 어떤 변화가 또 있을지도 또 기대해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또 다른 재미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서혜진 국장은 아주 성격적으로 보면은 독단적이고 또 뭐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예능 프로 운영하는 과정에서 잘못된 운영이나 왜곡되고 또 편향된 그 오디션 선발 과정, 또 지나친 뭐 어떤 선정적인 콘텐츠 이런 것 등으로 인해서 비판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가장 피해를 많이 본 출연자가 바로 우리 전유진 가수가 아닌가. 또 그 외 미투 과정에서 한 두세 세 명 정도 더 있죠. 그래서 참 우리 팬들에게는 그동안에 참 한이라면 한이 맺힌 그러한 한을 준 그런 분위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TV조선에 있으면서도 서혜진 본부장과 여러 가지 어떤 콘텐츠에 관해서 이제 방향이나 이런 거에 관해서 다른 어떤 TV조선 측과 이견을 보인 점들도 많았고, 그래서 약간의 불편한 그러한 부분도 많이 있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홀로 서기 준비를 서혜진은 그동안에 해왔다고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분야든 우리 사회가 여러분 외고집 또는 <coughs> 외골수로 조직을 운영하고 리드한다면 결국 그 사람은 부러지게 마련이죠. 어떤 사회 조직에서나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들을 줄 알아야 되고 또 자기 생각을 양보할 줄도 알고 그렇게 함께 아우러서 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야만이 원만하게 또 길게 장기적인 어떤 근무를 이루어질 텐데, 만약에 외골수적인 어떤 그런 사고를 갖고 있다면 절대 결국에는 부러지고 마는 그러한 것이 우리 사회 통념상 보면은 거의 다 그렇다라고 보면 안 되겠나 싶습니다. 자, 가는 새로 이제 서혜진은 떠나가게 됩니다. 떠나가는데 떠나가서 가지만은 화밤이나 이런 거는 그대로 유지가 되고 또 연말에 7월달부터 또 미스터 트롯 2를 기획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스터 트롯 남성들 출연을 중심으로 이제 해서 연말에 무대에 올리는 그런 내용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7월달부터 이제 참가자를 신청을 받고 연말에 무대에 올린다라고 하니까 또 어떻게 또 많은 출연자들이 나올까 기대도 됩니다. 지난번 같이 국가수는 완전 실패작이죠. 보면은 완전히 외국 사람들 우리가 처음 보면은 돌아서서 보면은 이 사람이 이 사람이고 저 사람이 저 사람이고 누가 똑 부러지게 누구다라고 찾아내기가 힘든 것 같이 이 국가수의 출연자들 보면은 노래가 전부 그런 식이죠. 저는 그렇게 봤습니다. 다 비슷비슷하고 외모만 다를 뿐이지 노래는 눈 감고 들으면 거의가 누가 누군지 구분을 못할 정도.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실패라고, 뭐 그래도 시청률은 나오기야 나오지만은 다른 그 미스 트로트나 미스터 트롯이나 이런 걸 비춰볼 때 실패작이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서혜진은 떠났지만은 이런 프로가 계속 발굴이 되고 또 다시 뭐 무대에 올려지는 런칭이 되고 하는 그러한 내용들이 있을 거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번에 연말에 하는 이 프로그램의 미스터 2는 상금이 5억이라고 합니다. 이 5억이 또 한 사람에게 몰빵으로 뭐 또 투정판 비슷하게 상금을 몰아주는 어떤 그런 형식이 제발 이번에는 그런 식으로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제 바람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1, 2, 3, 4등, 5등, 6등, 7등까지 있다고 치면은 1등만 5억을 받는 것보다 2등, 3등에게도 4등까지 하다못해 3등까지라도 주면은 그 사람들이 참가하는 의미도 있고 또 보람도 있고, 그러니까 1등도 혼자 자신이 5억을 받아가는 것보다 나누어 가는 것이 또 더 의미가 있고 더 보람이 느껴지지 않겠습니까? 제발 이런 예능 프로에 너무 투정판 같은 그런 콘텐츠를 가지고 안 갔으면 좋겠다라는 것. 제발 그렇게 운영이 안 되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자, 그리고 포항 지난번에 있었습니다만 포항과 그리고 포스코, 그러니까 옛날에는 제철이죠. 포항 제철, 그리고 광양에 있고 서울에 있고 세 군데가 있는데, 이 포스코에서 주관하는 그 기업 시민 포스코 콘서트, 여기에 우리 유진양이 출연을 하게 되는데, 지난번에 포항에서 할 때는 방송 출연 문제로 인해 가지고 출연을 못하게 됐고, 이번에 토요일, 다가오는 토요일 날 우리 유진양이 출연을 한다 합니다. 그래서 팬들에게 부탁드리는, 가지 못하는 팬이 있다면은 참가 신청을 해서 신청이 인정이 되면은 그것을 다른 사람이 갈 수 있는, 팬들이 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바람과 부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신청을 했는데 30일 날 발표가 납니다. 거기에서 혹시 당첨이 돼서 제가 그때 안 그래도 시간을 보니까 못 가고, 그래서 다른 카페, 팬카페 기부를 하면은 다른 사람이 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꼭 당첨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기대도 가져봅니다. 그리고 유진양 팬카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난번에 드림 콘서트에서 봤듯이 김호중 또 송가인 이런 가수들의 팬카페를 보니까 참 부러웠습니다. 자, 우리 유진양 팬들도 아낌없이 거기에 돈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많이 가입해서 우리 유진양에게 많은 힘을 실어주었으면 참 좋겠다라는 부탁을 다시 한번 드려봅니다.
그리고 우리 유진양이 이제 미스트롯2 이 과정에서 제가 왜 이 내용을 소개를 드리느냐 하면은, 지난번에 드림 콘서트에서 우리 유진양이 첫 번째 무대가 바로 서울가 살자, 서울가 살자, 이 노래를 불렀죠. 자, 이 노래를 옛날에는 어떻게, 그러니까 미스트롯2 그때서는 어떻게 불렀나 확인해 보는 차 한번 들어가서 들어봤습니다. 자, 그래서 그때 들어보니까 처음에 우리 유진양이 출연을 해가지고 미스트롯이 씨를 뿌리고 또 미스터 트롯이 물을 줘서 키운 포항의 딸 전유진입니다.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그랬고 또 많은 그 함께 했던 출연 마스터들이 유진양에 대한 기대와 극찬이 이어지기 시작합니다. 먼저 장윤정 가수가 다 도장 깨고 나온 거라고, 도장 깨기 하고 나온 거라고 옆에 앉은 조영수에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부끄럽지 않는, 어디 내놔도 부끄럽지 않는 그런 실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또 얘기를 하게 되고, 또 마스터 뭐 실수만 안 하면 뭐 이렇게 뒤끝을 흐립니다. 실수만 안 하면은 진선미는 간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실수만 하지 않으면 뭐 이렇게 장정 가수가 멘트를 합니다. 그리고 진성 가수가 또 옆에 사람에게 누굽니까? 지금 화면에 노래가 엄청 잘한다고, 어린 나이인데 잘한다고 얘기를 하고, 또 진성 선배님이 알 정도면 말 다 했지 뭐 이렇게 또 하고, 또 이찬원 가수는 진짜가 나타났다 이렇게 또 얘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함께 동료 출연자들 마미부에서 진선미 깜이다 이렇게 또 실력이 진선미 깜이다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 또 중학생 한 명이 대기실까지 완전히 그러니까 뒤엎어 놓은 거죠. 지금 보이는 게 영지 가수인데 훨훨훨 정말 대단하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 붕 가수는 노래하는 동안에 유진 가수를 응원을 많이 했습니다. 아, 잘한다. 아, 잘한다. 이렇게 수시로 그렇게 멘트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또 장민호 가수도 역시 이미 알고 있는 우리 유진 양이기 때문에 그때 나와 인사할 때 어쩜 말을 저렇게 잘하나 하고 또 얘기하기도 했고, 동원군도 역시 그렇게 깔깔깔 웃으면서 연령대가 비슷한 누나가 나와서 하니까 참 반가워하는 모습이었고, 또 임영웅 가수, 아이고 강력한 우승 후보, 그러나 아직 삐약인데 잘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걱정 엄청 해주는 그러한 정말 멋진 오빠다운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유준양이 노래를 합니다. 서울가 살자 이 노래를 부르면서 이렇게 많은 기대와 응원과 이런 짐을 지고 첫 무대를 올라섰을 때 여러분 그 무게감이라는 것은 말할 수 없이 힘이 듭니다. 긴장이 될 수밖에 없어요. 지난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긴장하면은 이 마이크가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떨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두 손으로 잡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그것을 한번 경험을 고등학교 때 오디션에 나가서 한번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부모님들의 반대로 거기서 끝을 냈습니다만은, 자, 그만큼 긴장하면은 감당을 못합니다. 그래서 호흡이 짧아지고 그런데 우리 유준양이 여기에서 노래할 때 호흡이 짧고 그래서 조금 지장을 받은 곳은 한 두 곳 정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무리 노래를 들어봐도 떨었던 부분은 없습니다. 떤 곳은 없고 호흡이 지장을 받다 보니까 끝에 서울가 살자 할 때 소리가 제대로 흔들리는 그거는 있었습니다만은 떠는 것은 없었습니다. 떠는 것과 소리가 호흡이 짧아서 약간 흔들리는 것은 다른데 조영수가 떠나봐 말도 안 되는 표현을 그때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화면의 모습은 전부 노래가 끝나고 잘했다고 그때는 박선주도 서울가 살자 하니까 하트를 뿅 눌렀습니다. 첫 마디에. 그런데 조영수는 끝까지 가서 하트 안 누르고 혼자서 하트 누르지 않고 지금 다른 사람은 노래 끝나고 다 일어서서 박수를 치는데 혼자 앉아 있습니다. 지가 뭐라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조영수가 하트를 누릅니다. 그러자 우리 유준양이 지금 현재 표정을 보면은 정말 깜짝 놀라는 그러한 표정입니다. 이럴 때 여러분 뭐라고 멘트를 했겠습니까? 유준양이 고맙습니다 하면서 말을 했는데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여러분 다시 그 방송에 들어가서 한번 들어보십시오. 고맙습니다 하면서 그 어린 쓰러지면서 여러분 내뱉는 그러한 소리로 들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팬으로서는 가슴이 터질 것 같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텅 빈 조영수 하트. 그래서 조영수가 제일 늦게 하트를 준 겁니다. 다 하트 줬는데 자기 혼자 안 주려니까 찔렸든지 마지막에 하트를 눌러서 올 하트를 받게 된 것입니다.
자, 지금 화면의 이 모습은 바로 유진양이 한숨을 쉬는 장면입니다. 노래가 다 끝나고 한숨을 쉬는데 마이크를 여기까지 올려가지고 이렇게 얼마나 긴장했으면 마이크를 여기까지 올려가지고 이렇게 한숨을 쉬었겠습니까? 그 모습을 보는 순간 저는 먹먹해졌습니다. 너무 마음이 그때로 돌아가서 너무 마음이 아팠다라는 거죠. 여러분 꼭 다시 한번 돌아가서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올라트가 터지자 불 켜지는 쪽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정말 반가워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시작된 것이 바로 이제 성민지 양과 했던 데스매치. 이 데스매치에서 바로 유진 양이 약속을 불렀죠. 약속을 불렀는데 제가 지금도 그때 유진 양 약속을 방송을 한번 했습니다만은 지금까지 그 어떤 누구도 약속을 우리 유진 양보다 더 잘 부른 가수는 없습니다. 정말 최고였습니다. 지금도 들어가지고 그때 불렀던 노래를 이렇게 들어보면은 흠잡을 곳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이죠. 완벽했다는 거예요. 감정 표현이나 지금 화면에 보이는 모습, 그대 헤일 수 없는 마음, 이럴 때 유진양의 얼굴 표정입니다. 이 얼굴 표정이나 또 그대 헤일 수 없는 마음 두 번째 할 때 이렇게 옆으로 표정, 그러니까 표정이나 또 이 몸 움직임이나 이런 거에 전혀 문제가 없었다. 제가 볼 때 두 손 잡고 있는 것은 유진양 자신도 너무 떨렸기 때문에 그래서 마이크를 두 손으로 감싸고 노래했지 않았나, 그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노래가 끝나고 장정 가수가 머리 위로 두 손을 올려서 박수를 칩니다. 그러면서 바로 역시 중간에 그렇지 이렇게 유진양에게 몇 번의 멘트를 중간에 날리기도 했고, 자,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유진양이 여기에서 하트를 장윤정, 그리고 약속에서 장윤정, 또 진성, 조영수, 붐 이렇게 네 사람에게 하트밖에 못 받았습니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자, 노래가 그때 민지양을 그 해서가 아니고 민지양이 불렀던 뭐 길면 3년 짧으면 1년 이 노래 불렀죠. 그는 쉬운 트롯곡이고 이는 세미트롯 정말 감정 처리나 장정 가수가 얘기했죠. 어디 기댈 데 없는 밋밋한 노래라고. 그러니까 감정 표현 잘해야 되고 강약 조절 잘해야 되고 그런 건데 정말 유진양이 그렇게 불렀으면은 하트가 유진양 쪽으로 오는 게 맞지. 그러니까 음악을 조금 아는 사람이라고 네 사람은 유진양에게 하트를 주었습니다. 그럴 때는 조영수가 잘했죠. 제대로 평가를 했죠. 자, 그런데 그래서 탈락하게 지게 됩니다. 그러나 다시 뭡니까? 추천받아서 다시 또 다음 라운드로 올라가게 됩니다. 자, 거기에서 다음 라운드에서 바로 이제 어린 선수들 다 중고등학생을 함께 출연한 바로 손님 온다라는 노래 불렀습니다. 여기에서는 정말 깜찍발랄한 모습들 모두가 다 시대에 맞는, 모두가 힘들 때 그 시대에 맞는 손님 온다 이 노래를 소화를 해줘서 지금 모습 한번 보십시오. 성민지 양과 함께 마이크 끝을 이렇게 마주대면서 이렇게 부르는 모습이 얼마나 예쁩니까? 옷 색깔도 참 깜찍발랄하고 이럴 때 대구르르 구르는 장면에서 우리 유진 양이 뒤쪽에서 이렇게 쪼작쪼작쪼작 이렇게 걸어가는 모습입니다. 머리는 뒤로 제치고 이렇게 걸어가는 모습을 연출했는데 이럴 때 많은 박수가 쏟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가 올 하트를 받게 됩니다. 자, 제가 이 내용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것은 바로 우리 유진양이 걸어온 미스트로트를 통해서 지금까지 걸어온 모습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유진양이 지금까지 미스트롯 때 많은 상처를 받고 박선주 또 전체적으로는 서혜진 그로 인해서 정말 겪어보지 못할 그 어린 나이에 상처를 받게 되고 그래서 유진양도 그것도 한 사회 한 분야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나중에 사회학도 공부하겠다라고 했는데 뭐 사회학 공부하는 게 뭐 학과를 전공하는 게 아니고 책을 사서 보면은 되니까 그런 쪽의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유진양이 깨닫고 느끼고 한 것도 많고 어떻게 보면은 그게 성장하는 과정에서 큰 덕이 배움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 봅니다. 자, 그래서 그러는 가운데 이제 유진양의 개인 콘서트도 갖고 또 여기저기 몇 군데 기관 무대도 서게 되고 이러다가 화밤에 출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화밤에서 이제 서혜진 국장이 아마 그때부터 다른 곳으로 이직한다라는 어떤 스스로의 판단을 갖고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지는 게 바로 그래서 우리 유진양에게 사과도 하는 겸 스스로 유진양 그때 내가 미안해서 이렇게 사과는 못할지언정 화밤에 시청률 위한 것도 있겠지만은 약간의 사과하는 그런 의도도 같이 곁들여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굉장히 그때까지만 해도 굉장한 비판과 미움을 갖고 있었는데 우리 많은 팬들이 그러나 화밤을 출연을 하게 됨으로써 많이 녹아내렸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가게 된다니까 일면으로 돌이켜 보기 위해서 제가 앞에 영상을 띄웠습니다. 자, 그래서 그동안에 유진양에게 준 상처와 또 결과적으로는 유진양을 화밤을 통해서 다시 또 인기에 걸어갈 수 있는 미래를 위해서 충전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서혜진 국장에게 감사를 또 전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어디를 가든지 정말 지금까지 보여준 그러한 좋지 않은 모습보다는 그래도 많은 사람에게 인정받고 칭찬받는 그러한 기획자가 되기를 바라면서 가는 그 길에도 박수를 보냅니다. 어쨌거나 우리 유진양에게 결과적으로는 도움을 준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또 그래서 지금 이 화면에 모이는 모습은 우리 양이 지난번에 드림 콘서트에서 엄마의 노래를 부를 때 그때 모습입니다. 이렇게 지금 유진양이 성장해 왔다. 그래서 미스트롯 과정을 거치면서 중학생을 거치면서 지금까지 성장해 온 우리 유진양의 모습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기 위해서 제가 화면에 비춰드린 것입니다. 우리 유진양 정말 어떤 무대가 주어지더라도 연습하고 또 연습하고 지금까지 했듯이 차곡차곡 정말 하나도 모든 게 계획대로 된 것이 아니고 저절로 유진양에게는 길이 열려지는 같은 그러한 느낌을 가질 수밖에 없다. 사람이 계획에서는 이렇게 과정이 만들어지기는 힘든다라는 것을 여러분과 함께 한번 공유를 해 봤습니다. 자, 앞으로도 우리 유진양에게 많은 박수와 응원, 화밤 늘 정말 본방사수하면서 우리 유진양 무대를 지켜봐 줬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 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